안녕하세요. 한성기 대표 유튜브 잠복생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정무라고 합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 주제는 이혼 소송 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에 대해서 조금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일단 기본적으로는 뭐 당연한 얘기지만은 뭐 욕설, 뭐 문자로 갑자기 막 진짜 뭐 상대방이 유책 배우자예요. 이게 한 번씩 막 꼽힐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막 화나가지고 막 문자로 막 욕하고 막 전화로 욕하고 이런 행동은 절대 하면 안 되겠죠. 그리고 만약에 자녀가 있다라고 하면은 일부러 자녀를 좀 뭐 다른 뭐 먼 친척 집에다가 보내서 일부러 안 보여주는 거, 그렇게 하게 되면은 그것도 정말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죠. 그게 재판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만약에 이혼 소송 중에 거의 대부분 같이 얼굴 맞대고 살기는 힘들잖아요. 만약에 내 배우자가 아이를 양육을 하고 있고 내가 밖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생활비를 의도적으로 안 줘. 그런 부분도 나도 유책 사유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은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정말 어려워요. 이게 진짜 사람이라는 게 감정이 있는 동물이다 보니까 사실 아이를 내가 만약에 키운다라고 하면은 정말 뭐 보여주기 싫죠. 사실 뭐 아이들한테 그 배우자가 뭐 아빠로서 엄마로서의 그 자리도 분명히 있지만은 정말 잘못은 상대방이 했는데 진짜 내가 양육이나 이런 거를 하고 정말 고생해서 그렇게 지내고 있는데 띡 한 번씩 와가지고 그 집 편할 때 와가지고 애만 슥 보고 가고 얼마나 꼴보기 싫어. 진짜 보여주기 싫죠. 하지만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뭐 이런 생활비 같은 부분들도 만약에 반대로 유책 배우자가 애들을 양육을 하고 있고 내가 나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돈 주기 얼마나 싫어. 진짜 얄밉고 막 잘못까지 했는데 내가 돈까지 줘야 되고 얼마나 화가 나요. 그렇지만은 아이들을 위해서 최소한의 기본 생활비는 줘야 된다는 거, 그런 부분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. 그리고 이게 사람이 사실 그렇잖아요. 이게 결혼 생활이라는 거를 처음부터 결혼할 때 내가 나의 이 결혼 생활의 결과가 이렇게 될지는 몰랐을 거예요. 누구나 다. 그렇지만은 이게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결혼 생활을 망치게 된 거는 상대방 탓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 유책 배우자라고 하면은 상대방이. 그러니까 이게 화가 나. 막 진짜로 막 <clears throat> 술 먹고 막 진짜로 어쩔 때는 막 싶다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게 소송을 갈 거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간에 내가 유리한 시점으로 이 상황 끌어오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. 소송이다라고 하면은. 근데 그런 행동들은 나한테 정말 불리한 결과로 돌아올 수가 있어요. 불리한 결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행동들은 자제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. 소송기간이 1년에서 한 1년 6개월 이렇게 보면 정말 길게 느껴지죠. 근데 그런 그 기간 동안에 이게 인내를 하고 참고 이게 정말 쉽지 않아요. 하지만 참아야 됩니다. 여기서 뭔가 행동을 삐끗하는 순간 내 책임에 대한 것도 재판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소송 준비 중에 뭐 이런 재산 은폐, 뭐 갑자기 뭐 처분한다던가 부동산 그런 처분 다 나중에 포함이 될 거예요. 뭐 현찰, 은행에 뭐 통장에 있는 현찰을 뭐 갑자기 뭐 인출을 막 해요. 그런 거 다 나중에 또 어차피 재산 분할 때 포함되어 있는 사항이 될 수 있는 거고, 또 재판부에서 봤을 때 소송 중에 이거 돈을 은닉시켰다고? 그러면은 또 안 좋게 볼 수가 있어요. 안 좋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현상 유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모든 유가든 뭐 재산이든 뭐 이런 부분 현상 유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좀 소송 기간 동안에 그렇게 준비를 하셔야지, 뭔가 다른 이벤트를 만들면은 결국에 그게 나한테 화살이 돼서 돌아올 수가 있어요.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잘 유념해 주시길 바라고요. 사람이 80년, 뭐 100년, 뭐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 뭐 100세까지 사신 분은 못 봤고, 1년 반이라고 하면 내 인생에서 뭐 1% 2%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기간이기 때문에 그 기간만 잘 참으면 앞으로 남은 내가 앞으로 더 살 날이 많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나중을 위해서, 앞으로 이 자유인이 됐을 때 앞으로의 기대되는 삶을 위해서 이 1년, 1년 반 정도는 정말 참고 그냥 앞으로의 그 내 인생의 플랜을 짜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. 최대한 소송 중에 나 역시도 유책사유에 해당되는 행동을 하지 않게끔 그렇게 행동 하나하나 조심하시고, 상대방이 막 유도를 할 수가 있어요. 좀 뭐 아는 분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냥 우직하게 그냥 평상시 믿지 마시고 그냥 잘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, 좋은 결과라고 하긴 그렇지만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